자, 박씨전 빠르게 보겠습니다. 일단 여성 영웅소설 조선 후기에 등장을 하고요. 여성의식의 성장을 알 수 있다. 항상 이거 말씀드릴 때 그 얘기를 합니다. 병자호란과 임진왜란 양란을 겪으면서 사대부 양반에 대한 비판적인 시선 이런 게 좀 많아져요, 사회에. 그래서 평민들의 의식도 성장을 하고 그 다음에 여성들의 의식도 성장을 하게 됩니다. 무시 양반 사대부들 잘난 척, 그 남자들이죠. 예, 양반 남자들이 잘난 척 오지게 하더니 나라를 이 모양으로 만들었다 이거죠. 그래서 이제 그것에 대한 비판적인 시선이 등장하면서 그 반대, 양반의 반대인 평민, 그리고 남성의 반대인 여성들의 의식이 성장하게 됩니다. 거기다가 이제 상업 발달하면서 상인들이 굉장히 이제 부유하게 되고 그러면서 더욱 이제 평민의식이나 이런 게 성장하게 되죠. 자, 근데 박씨전 같은 경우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유교적 가치관과 가부장적 가치관 이런 것에 순응하는 인물이에요, 박씨는. 그래서 남편인 이시백을 잘 보필하고 보좌하는 그런 것을 미덕으로 삼고 있는 인물이죠. 그렇기 때문에 여성 영웅소설이긴 하지만 한계를 좀 지니고 있다. 그러니까 주체적인 느낌이 좀 약하다는 거죠. 예, 내가 내 스스로가 주인공이 되고 내 스스로가 무언가를 판단하고 평가해서 모두가 평등하다라든 이런 가치를 드러낸다든가 뭐 이런 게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좀 한계가 있다. 두 번째는 병자호란의 패배에 대한 정신적 보상을 얻고자 하는 의도가 담겨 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이제 나라가 수치를 당한 뭐 이런 경우가 한일합방 그리고 병자호란 이 두 번이죠. 물론 이제 임진왜란도 굉장히 부끄러운 일이긴 하지만 어쨌든 이제 이순신 장군이 어느 정도 이렇게 뭐라 그럴까 설욕을 했다고 해야 되나요? 네, 그런 게 있는데 완전히 이제 일방적으로 고꾸라져서 항복한 뭐 이런 사건들은 이제 그 두 가지가 대표적이라고 볼 수가 있죠. 아무튼 그래서 병자호란 때 이제 임금이 머리를 조아리고 땅에 머리를 박고 이렇게 항복을 했으니까 그것에 대한 이제 정신적 보상, 그래서 봐줬다 뭐 이런 느낌이죠. <laughs> 어? 야, 봐준 거야 뭐 이런 느낌을 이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병자호란의 패배에 대한 정신승리, 정신적 보상을 얻고자 하는 의도가 담겨 있다고 볼 수 있다. 이건 중학교 때 사실은 배우셨을 거예요. 네, 중학교 때 배우는 작품이라서 어렵진 않을 겁니다. 자, 내용을 빨리 볼게요. 호장은 이제 청나라의 장수죠. 호가 이제 그 북쪽 오랑캐를 가리키는 말이고 동쪽 오랑캐를 가리키는 말이 이죠, 이. 그래서 우리 민족을 동이족이라고 부르는데 그거 뭐 좋은 거라고 부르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이건 굉장히 중국 중심적인 단어예요. 동이족, 동이. 그러면 이제 동쪽에 있는 오랑캐라는 뜻이죠. 중국 입장에서는 우리가 동쪽에 있는 오랑캐니까 뭐 그렇게 불렀던 겁니다. 아무튼 호장.
군사들에게 호령해 일시에 불을 질렀습니다. 화약 터지는 소리가 천지를 진동하고 산천이 무너지는 듯하며 사방에 불이 일어나 화광이 충천했다. 이때 박씨가 계화에게 명해 옥병수를 던지고 왼손에 옥화선을 오른손에 백화선을 들고 오색실로 부적을 매어 화염 속에 던졌습니다. 그러자 갑자기 바람이 세차게 불며 화염이 도리어 호진 쪽으로 향했으며, 그러니까 이제 얘네가 불을 질렀는데 부채를 살살 붙였더니 갑자기 엄청난 바람이 불어오는 거예요. 그러면서 불이 거꾸로 자기들을 덮치게 됩니다. 원래 화공을 할 때 제일 중요한 건 바람이거든요. 네. 호국 군사들 중 화염에 쌓여 지척을 분간하지 못하고, 지척 바로 앞이죠. 바로 앞을 분간치 못하고 불에 타 죽은 자가 이루 헤아릴 수 없더라. 자, 이런 걸 보면 이제 박씨의 영웅적 면모를 알 수가 있습니다. 용골대가 크게 놀라 급히 군사들을 물러나게 하고 하늘을 우러러 탄식합니다. 우리가 군사를 일으켜 조선에 나온 뒤 칼에 피 한 방울 묻히지 않고 호통소리 한 번에 조선의 항복을 받았는데 어찌 일개 아녀자가 불쌍한 동생을 죄 없이 죽이고, 여기서 불쌍한 동생은 그 용골대의 동생 용울대를 말하는데 용울대가 이제 죽었음을 알 수 있어요. 근데 여기 나오는 용골, 아이고 죄송합니다. 왜 이래. 용골대는 이제 실제 실존했던 인물이에요. 그런데 용울대는 실존 인물은 아닙니다. 소설 속에서 창작된 인물, 이렇게 보셔야 되고요. 그러니까 이건 허구예요, 허구. 10만 대병마저 거의 죽였으니 더할 나위 없이 분하다. 무슨 면목으로 우리 대왕과 왕비를 뵙겠는가. 여기서 일개 아녀자는 당연히 박씨를 가리키는 말이에요. 자, 그 다음 보시면 이에 한우가 통곡하고는 여러 장수를 불러 의논합니다. 한우는 이제 장수 이름이겠죠. 아무리 해도 저 여자를 당해낼 수가 없구나. 저 여자에게 복수하기는커녕 항복도 받을 수가 없으니 이제라도 급히 행군해 고국으로 돌아가는 것이 좋겠구나. 이건 이제 그 청나라 장수들이 의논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보시면 호군들이 장안의 미색들과 이제 예쁜 여자들을 끌고 가는 거죠. 장안의 미색들과 왕비와 세자 사명자를 강제로 이끌고 호국으로 떠나려 합니다. 온 백성의 통곡 소리가 장안에 진동했다. 장안은 서울을 뜻해요. 이때 박씨가 계화에게 명령해 적진을 향해 크게 외칩니다. 무지한 오랑캐 놈은 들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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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거죠. 너희 왕이 무도해. 무도하다는 건 이제 도를 지키지 않는다 이런 뜻이죠. 뭐랄까? 도를 지키지 않는다. 여러 가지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뭐 파렴치하다, 아니면 뭐 좀 무식하다, 뭐 이런 의미도 담겨 있을 것 같고, 아무튼 여기서 도를 지키지 않는다. 너 같은 젖비린내 나는 놈을, 여기서 젖비린내 나는 놈은 용골대를 이야기합니다. 용골대.
존귀한 우리나라를 침략하니 우리나라가 불행하게도 패배했다. 그런데 너희는 무엇 때문에 아무런 죄가 없는 우리나라 사람들을 잡아가느냐? 만일 우리 왕비를 데려가면 내가 너희를 모조리 죽일 것이니 목숨을 보전하려거든 모셔가지 마라. 자, 이게 이제 박씨가 경고를 합니다. 호장이 그 말을 듣고 웃으며 말합니다. 네 말이 하찮고 가소롭도다. 아니, 어떻게 웃을 수 있죠? 지금 불에 타 죽을 뻔했는데 엄청난 능력을 봤을 텐데. 그런데 우리가 이미 네 국왕에게 항서를 받았으니 항복 문서를 받았다. 이거죠. 네. 항복 문서. 야, 니네 왕이 이미 항복했어. 네가 뭔데 나대. 뭐 이런 얘기죠. 데려가고 안 데려가고는 우리 마음이다. 그러니 그런 말은 하지도 마라. 이미 국왕이 그렇게 하겠다고 했는데 네가 뭔데. 이렇듯 호장이 수없이 능욕하니 계화가 또다시 외쳐 말합니다. 너희가 한사코 내 말을 거역하려 한다면 우선 내 재주부터 보아라. 아, 그래? 이거 좀 볼래? 뭐 이런 얘기인데 이제 자기의 능력을 보여줍니다. 계화가 말을 마치고 무슨 진언을 두어 번 외우니, 이런 것도 보면 그러니까 사실은 도술을 부릴 줄 아는 건 계화가 아니에요. 박씨가 능력이 있는 거지 계화가 능력이 있는 건 아니거든요. 근데 그 계화한테 능력을 주어서 계화로 하여금 그 능력을 발휘하게 하고 있어요. 뭘까? 왜 그럴까? 이건 이제 조선시대에 보면 그 사대부의 아녀자들은 직접 외간 남자를 만나지 않아요. 그거 아세요? 네, 남녀 칠세 부동석. 그래서 외간 남자와 얼굴을 마주하거나 뭐 이런 일이 없습니다. 대화를 하거나. 그래서 항상 하인들을 보내서 말도 하고 뭐 일도 처리하고 이러거든요. 아마 그런 맥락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계화를 시켜서 이렇게 도술을 부려서 얘들을 좁혀고 있는 것 같은데, 뭐 그럴 수도 있고 아니면 이제 니들 따위는 뭐 직접 나설 필요도 없다, 뭐 그런 의미일 수도 있지만 제 생각에는 이제 전자가 더 맞는 것 같아요. 아무튼 계화가 나와서 이렇게 도술을 부리고 있습니다. 갑자기 공중에서 두 줄기 무지개가 일어나면, 자, 비현실성 전기성이죠. 이거 같은 말이에요. 예. 비현실성, 전기성. 무지개가 일어나면 급한 큰 비가 억수로 쏟아져 천지가 가득했다. 또한 눈보라가 크게 일어나고 우박이 담아붙듯이 쏟아지더니, 아니 무지개가 있는데 눈보라와 우박이 내리는 거죠. 순식간에 소나기와 우박이 얼음이 되어, 우박이 얼음 아니냐? 아, 내리고 나서 얼었다는 얘기구나. 소나기와 우박이 얼음이 되어 호적의 말굽은 땅에 붙어 떨어지지 않고 사람은 한 발자국도 움직이지 못했다. 다 얼어붙었다. 프로스트 같은 걸 쓴 거죠. 호장이 그제야 깨닫고 말했습니다. 비현실성, 전기성이 드러난다는 걸 알아두시라고 지금 박스에 놓은 거예요. 당초 군사를 일으킬 때 우리 왕비께서 분부하시기를 조선에 나가거든 우의정집 후원은 절대 범하지 말라. 우의정이 누구냐면 이시백, 박씨의 남편이죠.
그리고 우의정집 후원에는 이제 박씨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그 왕비는 알고 있었던 거죠. 그 저 왕비도 약간 도술 같은 걸 부려요. 예, 그래서 비범한 능력이 있는 친구여가지고 이 조선이라는 나라에 이시백의 남편이 있는데 이 여자가 어마어마하다라는 걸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의정집 후원은 범하지 말라라고 이제 이야기를 했던 거죠. 이것도 보면, 그러니까 박씨가 사실은 나라를 구할 수도 있잖아요. 그죠? 나라를 구할 수도 있어요. 나가서 다 없애면 될 거 아니야. 뭐 왕의 항복이고 뭐고. 그죠? 근데 그것이 하늘의 뜻이기 때문에, 뭐 뒤에 나옵니다만 하늘의 뜻이기 때문에 이제 받아들이는 것도 있지만 얘가 여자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제 밖에 나가서 얘들을 다 깨부시고 이런 것까지 가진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박씨전은 약간 그 가부장적인 그런 가치관을 이제 지키고 있기 때문에 남자들이 밖에서 하지 못하는 것을 이제 여자가 나가서 걔들까지 좁혀고 이런 것까지는 안 되고, 다만 걔네로 하여금 이시백의 후원을 범하게 한 거죠. 여기까지 찾아온 거야. 왜 찾아온 거야, 여기까지 찾아온 거야. 그래서 이제 걔들을 혼내줬다. 뭐 이런 정도가 되는 거죠. 네. 가부장적인 가치관 이런 게 남아 있습니다. 자, 아무튼 그 다음 보시면, 그런데도 짐짓 깨닫지 못하고 순간의 분노만 생각하다가 왕비의 분부를 거역해 화를 당해 10만 대병을 태반이나 죽이고 절반 죄 없는 동생을 죽였구나. 결국 이제 여기를 우의정집 후원을 범하지 말라고 했는데 그 말 안 듣고 범했다가 지금 용울대도 죽고 10만 대병의 절반도 죽었다. 무슨 면목으로 대왕과 왕비를 뵙겠는가. 상황이 다급하게 되었으니 지금이라도 박씨에게 빌자. 빕니다. 어때요? 어때? 비굴하죠? 네, 비굴합니다. 비굴함. 굴복. 이게 뭐예요? 이게 이런 오랑캐 쉐끼들이 비는 모습을 통해서 뭐 하는 겁니까? 우리 민족의 정신승리. 병자호란의 패배를 뭐랄까? 패배를 약간 위로받는 거예요. 네, 위로받는 겁니다. 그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죠. 그 다음 볼게요. 호장들이 말에서 내려 스스로 손을 묶고 팔문진 앞으로 나아가 무릎을 꿇고 애걸합니다. 수장들이 군사를 일으켜 조선에 들어와 사방을 돌아다녔을 때 한 번도 무릎을 꿇은 적이 없었는데 이제 신명하신 박부인께 무릎을 꿇고 비나이다. 그리고는 애걸합니다. 부인의 말씀대로 왕비는 데려가지 말라 하시니 분부대로 할 것입니다. 이제 길을 열어 우리가 고국으로 돌아가게 해주세요. 호장들이 여러 번 간절히 애걸하니 박씨가 그제야 주렴을 걷고 크게 꾸짖어 말합니다. 그러니까 지금까지는 주렴을 치고 있었던 거예요. 주렴은 구슬로 만든 커튼이에요. 쉽게 말하면 구슬로 만든 커튼. 그러니까 커튼처럼 이렇게 쳐져 있는데 그게 구슬로 돼 있어.
그걸로 이제 가리고 있는 거죠. 얼굴을. 이해돼요? 아까도 얘기했지만 가리고 있는 거야. 그런데 이제 주름을 걷고 꾸짖습니다. 너희를 씨도 남기지 않고 모두 죽여 없애려 했으나 내가 부득이 천명에 따라, 결국 이거예요. 하늘의 뜻이 있다. 그러니까 니들이 모르는 하늘의 뜻이 있어. 어? 다 운명이 정해져 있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된 거야. 야, 운수가 그렇게 정해져 있었으니까 우리가 니네한테 당했지, 아니었으면 니네는 얄짤 없어. 뭐 이런 얘기예요. 천명에 따라 너희를 용서하노라. 우리나라가 불행해 너희에게 강화를 당했으나 무엇 때문에 우리 왕비를 모셔가려느냐. 너희 말대로 왕비는 모셔가지 마라. 너희가 부득이 어쩔 수 없이란 뜻이에요. 부득이. 어쩔 수 없이 세자를, 아이고 너무 올라갔다. 세자를 모셔간다고 하니 이 또한 하늘의 뜻을 거역하지 못하거니와. 그러니까 이것도 하늘의 뜻이야. 하늘의 뜻이 세자는 데려가도록 되어 있어. 얘는 어떻게 하는 거야 그걸. 부디 조심해서 모시고 가거라. 그러니까 이제 이거는 뭐냐면 역사를 반영한 거죠. 예. 왜냐면 청나라가 이제 우리나라를 쳤잖아요. 근데 우리나라가 항복을 했잖아. 그럼 항복했으니까 어 그래? 그러고 물러가요? 그래 믿을게. <laughs> 그러고 물러가? 아니죠. 어떻게 믿어? 항복했다고 그래서 돌아갔는데 다시 우리가 군사를 일으킬 수도 있는 거 아니에요. 그죠? 지금 임경업이 그 북쪽을 막고 있었는데 그걸 피해서 돌아온 거잖아. 그러니까 만약에 그 군대가 내려와서 얘네랑 싸우면 막을 수도 있는 거야. 그래서 다시는 이제 반란이 아니라 다시는 이제 반항하지 못하도록 인질을 데려가는 거예요. 인질, 그건 이제 볼모라고 합니다. 볼모. 그래서 보통은 그 나라의 세자를 데려가요. 그러니까 이게 여러 가지 의미가 있어요. 세자를 데려가면 일단 볼모, 인질도 되지만 나중에 지금 왕이 죽고 이 세자가 왕이 오르잖아요. 조선 왕이 오르면 얘는 어쨌든 청나라에서 자라잖아. 그죠? 그러니까 청나라에서 결혼도 시키고, 예? 청나라 왕비 두고 중전이 청나라 사람인 거죠. 그 다음에 얘도 청나라의 문물을 자연스럽게 받아들이면서 이렇게 자랐기 때문에 나중에 얘가 왕이 돼도 뭐 이렇게 청나라에 대한 안 좋은 감정이 별로 없을 수 있는 거죠. 그거 잘 지내면. 그죠? 물론 이제 볼모로 지내면서 뭐 얼마나 잘 지낼지 모르겠습니다만 아무튼 뭐 그럴 수 있다는 거죠. 이제 그래서 이제 인질 삼아 얘를 데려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사실 정해져 있는 거기 때문에 이거를 소설에서 건드릴 수는 없는 거죠. 그래서 세자를 데려갔어요, 사실. 그 사실은 그대로 살리면서 왕비는 원래 안 데려갔는데 처음에는 데려간다고 하고 박씨가 그것을 구해내는 것으로 이제 설정을 해놓은 것이죠. 자, 아무튼 그래서 세자는 어쩔 수 없이 이제 가는 거고. 근데 사실 박씨의 능력이면 세자도 안 보낼 수 있는데 하늘의 뜻이라고 이제 둘러대고 있는 거죠. 나는 여기 앉아서도 만리 밖을 내다보는 능력이 있으니 너희가 만일 불편하게 모시면 내가 신장을 보내. 신장은 이제 신의 뜻을 따르는 장수 뭐 이런 거예요. 하늘의 장수, 하늘의 장수. 아무튼 보내서 너희 왕과 죄 없는 백성을 모두 없애버리겠다, 죽여버리겠다. 부디 내 말을 헛되이 여기지 말고 명심해라, 이런 얘기죠.
자, 중략 부분의 줄거리, 호장들과 호국군대를 보내줍니다. 그러면서 의주에 있는 임장군, 이게 임경업이죠. 임경업을 만나고 가라고 명령을 합니다. 이것도 뭐냐면 그 한을 좀 풀려고 하는 거예요. 우리 백성들의 한을. 마침 도성의 소식을 듣고 급히 내려오던 임장군은 호장들과 호국군대를 만나고 임장군은 호국군대를 크게 무찌릅니다. 그러니까 사실 이게 말이 안 되는 게 이미 나라 그 왕이 항복을 했단 말이에요. 항복을 했으니 사실 이 장군이 호국군대와 싸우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돼요. 이거 큰일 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 이제 왕의 명령을 어긴 게 돼요. 그래서 이 사람이 벌을 받아요. 임경업이 벌을 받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실제로도 아마 벌을 받았을걸요. 임장군은 호국군대를 크게 무찌릅니다. 이때 임장군은 호국 장졸들을 단칼에 무찌르고 국권을 회복하고자 했는데 사자가 와서 임금의 전교를 드립니다. 전교인, 전하는 말씀이죠. 말음 아니고 전하는 말씀. 교지라고 합니다. 교지. 장군이 북향사배하고 받들어 보니 이러했다. 북쪽으로 절을 4번 했다는 건데 사실 북쪽으로 하면 안 되죠. 남쪽으로 해야지. 남쪽에 임금이 있으니까. 그러니까 원래는 이제 임금이 있는 쪽으로 하는 건데 사실은 이제 일반적으로는 임금이 북쪽에 있어요. 일반적으로는. 근데 사실 임경업은 남쪽에 있거든. 북쪽에서 내려오고 있었으니까. 그래서 원래는 남향사배를 해야 됩니다. 뭐 중요하진 않아요. 어쨌든 받들어 보니 이러했다. 오호라, 국군이 불행해 모월모일 호병이 달려들어 도성을 습격하며 짐은 남한산성으로 피난했으나 호국의 10만 대병이 들어와 호장의 호통 한마디에 어쩔 수 없이 강화를 했으니 어찌 슬프지 않겠는가. 아무래도 하늘이 정한 운명인 듯하다. 매우 분하고 한심하나 이미 끝난 일이다. 경의 충성이 모두 허사가 되고 말았구나. 이제는 어쩔 수 없으니 경은 길을 열어 호장을 돌려보내라. 결국은 이제 이거예요. 어쩔 수 없다. 돌려보내라. 임장군이 다 읽고 나서 칼을 던지고 대성통곡합니다. 아, 슬프다. 조선 만고의 소인이 국권을 농락해. 여기서 소인은 조선의 간신들을 의미하죠. 조선의 간신들. 근데 이제 이게 정확하게 누구를 말하는 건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그 뭐지? 화친을 주장했던 사람들을 의미하는 걸 수도 있고, 아니면 이제 조선 후기 그 이 당시에 간신이었던 김자겸을 의미하는 것으로 볼 수도 있습니다. 어쨌든 조선의 간신들을 의미한다. 근데 이제 아마 이 박씨전은 백성들의 생각이 좀 반영이 돼서 쓰인 소설이거든요. 그래서 아마 김자겸을 의미하는 게 아닌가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명천은 하늘이고요. 어찌 이토록 무심하시오. 하늘이 무심하냐? 통곡을 그친 장군이 분한 마음을 이기지 못해 다시 칼을 들고 나가 호장을 사로잡아 땅에 엎어뜨리며 꾸짖어 말합니다. 네 나라가 지금까지 지탱하게 된데 우리 조선의 도움을 받은 줄도 모르고 무지한 오랑캐놈이 이처럼 하늘의 뜻을 어기고 우리나라를 침략했으니 도대체 그럼 하늘의 뜻은 뭐예요? <laughs> 왕비는 안 잡혀가고 세자는 잡혀가는 게 하늘의 뜻이라며. 근데 하늘의 뜻을 어기고 얘네가 침략한 거 맞아? 그러면 하늘의 뜻을 어겼으니까 얘네가 져야지. 뭐 아무데나 하늘의 뜻이래. 아무튼 네 놈들을 시도 없이 다 죽이려 했으나 이미 강화를 맺었기에 왕명을 거역하지 못해 너희를 살려보냈노라. 그러니 부디 세자와 대군을 평안히 모셔가서 착실하게 공경해라. 임장군을 한번 통곡하고 문을 열어 호국군사들을 내보냈다. 끝.